다들 겪고 살아야 하는 거래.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번에 저의 첫 솔로 정규 앨범 Baby Birds로 돌아온 스윗소로우 멤버 성진환입니다.
팔베개 팔베개 내 오른팔은 네 머리 뒤에 팔베개.
블랙박스 라이브를 제가 평소에도 굉장히 재밌게 봤었거든요. 예, 애청자라 저도 노래가 나오면 꼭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제가 먼저 이렇게 요청을 드려서 <laughs> 굉장히 지금 설레고 있고요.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Let's go. 대박은 안 나도 좋아. 그동안도 꽤 괜찮았잖아. 어차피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갈 건데 뭐. 그럴 건데 뭐. 그 손을 잡아줄 이들이 있으면 그걸로 thank you. You're welcome.
제 친구가 이별해가지고 며칠 동안 술만 퍼먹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학교 다니고 제 친구 차도 있는데 <laughs> 와서 응원해주세요.
우리 아들 딸은 금수저, 우린 흙수저. 존재하지도 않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스윗소로우 성진환이고요. 네, 정희 씨 안녕하세요. 정희 씨가 이별 후에 되게 많이 아파하신다는 사연을 친구들이 보내줬어요. 여기 이거 친구가 남겨준 사연이거든요. 네, 우리 저기 이거 저기 써주신 친구분이랑 친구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거 저기 정희 씨를 위해서 준비하신 게 있죠?
네.
네. 하나, 둘, 셋.
정희야 사랑해.
자, 그럼 친구들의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제가 정희 씨에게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준비할게요. 와.
결국 그렇게 됐구나. 그 말을 들어버렸구나. 세상엔 좋은 사람이 많다는 얘긴 아무런 도움이 안 되겠지. 하나뿐인 너의 우주가 사라져버렸으니 받아들여야지 어떡해.
인정해야지 어떡해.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걸 알잖아. 다른 사람 마음은 오죽해. 그래도 넌 궁금하겠지, 이렇게 된 이유가. 해줄 수 있는 건 이 말뿐. 그게 너는 아니야. 그 사람을 맘껏 미워해도 좋아. 너는 미워하지 마. 너에게 정말로 하나뿐인 사람은 바로 너야. 그 하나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어. 너는 미워하지 마. 부탁해. 그럴 수도 있어. 엇갈릴 수도 있어. 뒤돌아 소리치지 말고 걸어가. 너무 많은 얘긴 듣지 마. 너는 네가 잘 알아. 내 얘기도 너무 믿지 마. 너를 믿어. 그 사람을 맘껏 미워해도 좋아. 너는 미워하지 마. 너에게 정말로 하나뿐인 사람은 바로 너야. 그 하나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어. 너는 미워하지 마. 부탁해. 그럴 수도 있어. 엇갈릴 수도 있어. 뒤돌아 소리치지 말고 걸어가.
앞으로는 진짜 너무 힘든 사랑 말고 정말 정희 씨를 많이 아껴주는 그런 좋은 사람 만나서 예쁜 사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러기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안녕.
걸어가.
화이팅!
마음도 내 맘대로 안 되는 걸 알잖아.
지금 이게 내 차 앞이야? 어. 대박이지.
그 사랑을 맘껏 미워해도 좋아. 너는 미워하지 마. 너에게 정말로 하나뿐인
아프지 말고.
엇갈릴 수도 있어.
블랙박스 라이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걸어가.